안녕하십니까. 스튜디오 시작의 김상현 피디입니다. 어, 제가 버추얼 라이브 방송에 대한 소개 영상을 올린 지가 일주일 정도 지났습니다. 그 지난 일주일 동안 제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이 어, 전화통화를 하면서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것들을 여쭤보더라고요. 어, 제 주변에 있는 분들은 <laughs> 대부분이 일반 사람은 아니고 방송 쪽에 종사하는 분들입니다. 피디이거나 카메라 감독이거나 작가이거나 기획자이거나. 그런데 이제 생각 외로 많은 궁금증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는데 사실은 제가 지금 계속 답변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답변을 계속 해드리려고 하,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질문하는 것들 중에 어, 내용을 보니까 어떻게 하는지는 알긴 알겠는데 얼마나 좋은 퀄리티로 방송이 될 수 있는 것이냐. 아마도 지난번에 제가 그 혼자 밤늦게 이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실수를 몇 가지 했거든요. 일단 카메라 화질이 별로 안 좋았었고 색감이나 이런 거 조정이 좀 덜 된 상태에서 피곤한 상태에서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오늘도 저는 어 이렇게 아무도 없는 <laughs> 공간에서 저를 도와주는 스텝이 아무도 없습니다. 어 이렇게 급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데 이것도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 했고요. 기본 조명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에 약간 그 제가 업로드를 시킬 때도 영상이 그렇게 화질이 좋지는 않았나 봐요. 큰 화면으로 봤을 때. 그래서 오늘은 포케이로 촬영을 하고 있고, 어, 나중에 유튜브로 올릴 때 얼마나 화면이 깎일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영상을 화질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 포케이 영상으로 지금 업로드를 시킬까 합니다. 아마 그러면 조금 그 얼마나 좋은 퀄리티가 나오는지는 그 이해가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거죠. 어, 생방송으로 이제 크로마키를 딴다고 하는데 얼마나 잘 따지느냐. 지금 보시는 대로입니다. 보시는 대로고, 어, 제가 저기 마시는 물, 이게 물잔이거든요. 이게 그 물이죠, 물. 근데 이제 뒷 배경이 어디냐에 따라서 이게 좀 달라지는데, 아, 물론 생방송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 저희들이 크로마 촬영을 하고 난 다음에 후반 작업을 하는 영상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아무래도 그 녹화된 영상을 가지고 후반 작업을 할 때는 훨씬 다양한 그 필터를 사용을 해서 하기 때문에 정교하게 딸 수 있죠. 그런데 이 어차피 버추얼 라이브 방송이라고 하는 거는 보시는 분들도 이게 지금 가상 세트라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그 라인을 깔끔하게 따는 걸 웬만큼 이렇게 따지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그 뒷배경과의 조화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은 지금 최종 영상에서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제 얼굴이 약간 날라요. 사실은 정상보다는 약간 오버해서 약간 제가 색조정을 한 건데, 그게 이제 배경 자체가 씨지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게 너무 선명하기 때문에 어 제가 일반 화질 가지고 그냥 놓으면 굉장히 초라해 보입니다. 그래서 그 크로마키에 신경 쓰는 것보다는 그런 그 뒷배경과의 조화에 대해서 좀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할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고, 어 그리고 또 이런 질문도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런 그 가상 공간에서 하는 것들이 추세가 되고 있다. 방송에서도 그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나는 못 봤다. 어디서 하는 거냐. 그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사실 방송하시는 분들이 자기가 만든 것도 볼 시간이 없죠. 바쁘니까. 근데 이제 그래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원래는 제가 이 영상을 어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어 이월 달, 삼월 달에 이거를 하려고 했었어요. 잠깐 화면을 정면으로 바꾸고요. 그랬는데 음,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지금 이런 영상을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개인적으로 바쁘다 보니까. 그때 이월, 삼월 중에 제가 집에서 티비를 그냥 오랜만에 가서 녹화를 했어요. 여기저기 채널을 돌리면서. 그때 우연히 걸린 영상인데 어, 그것을 화면을 캡처를 해놓은 겁니다. 사실 이것 말고 각 채널별로 거의 케이비에스나 엠비씨나 이비에스나 어, 이런 데서는 사실 인기 있는 어, 아니 그런 말을 하면 안 되겠네요. 아무튼 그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그 이런 가상 공간을 응용하는 것들이 있는데, 제가 왜 지난번에 약간 아쉽다고 이야기를 드렸냐면 어, 여기를 보면 네, 네, 좀 뭐가 걸려서 늦게 됐네요. 자, 이 화면을 보면 누가 보더라도 어, 케이비에스에서 한 거네요. 누가 보더라도 뒷배경이 실제가 아니고 가상이라는 게 좀 느껴지시죠? 네. 그런데 어, 이 측면이 왜 생각보다 가상 공간인데 그렇게 공간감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 게 있고, 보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뒷배경도 정면샷만 계속 이렇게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어찌 보면 이 아래쪽에 약간 크로마키 작업이 덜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컷도 있어가지고 좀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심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안 보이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약간 그림 위에서 뭔가를 하는 것 같다. 그래서 좀 아쉽더라 라는 이야기를 드렸었거든요.
그 사실 이것도 저기 화면 오래 보내드리면 좀 제작진들은 열심히 만들었는데 좀 실례일 것 같아서 예시를 들어서 보내드렸는데, 보여드렸는데, 제가 본 다른 화면들은 좀 다른 식으로 하는 것들도 있거든요. 다른 프로그램들은. 어, 그래서, 어, 어찌 됐든 간에 지금 이제 초창기이기 때문에 이런 시도는 시작하고 있고 계속 나날이 발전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어, 유튜브에서 요즘 라이브를 많이 하고 있는데 유튜브에서도 가상 스튜디오를 사용을 하는 그런 실시간 라이브가 점점 늘어나고 있죠. 그리고 또 질문 중에 하나가, 어, 계속 고정샷만 나오는 것 같던데 이렇게 저기 워킹이 가능하냐? 아, <laughs> 말의 순서보다 먼저 화면이 나와버렸네요. 네, 워킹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이 정도의 공간감을 가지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데 이렇게 쭉 들어오죠. 물론 중간에 다시 백을 할 수도 있고요. 제가 이거는 원하는 위치라든가 그 다음에 카메라 워킹 속도 이런 것들을 다 지정을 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가다가 어느 정도 위치에서 이렇게 설 수도 있고 그때 다시 줌 아웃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줌 아웃이 되려고 하는 것을 다시 줌 인으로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어, 제가 이렇게 설치한 미리 사전에 세팅한 대로 움직이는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정면샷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공간별로 컷별로 그런 것도 좀 달라지잖아요. 아, 이거 또 비슷한 컷이었네요. 제가 좌측으로 가면 이제 그러니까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것들이 다 정면샷이었잖아요. 이렇게 정면샷. 그러니까 정면샷만 있으니까 사실은 재미가 좀 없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측면샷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서 이렇게 해줘야 약간 더 공간감이 느껴지고 이게 화면이 그 뭐랄까요, 조금 입체감이 느껴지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좀 아쉽지 않았느냐 이런 것이었고요. 지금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화면, 지금 이거 굉장히 좀 이걸로 줌을 사용을 하면 다양한 사이즈의 그 것들을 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정도에서 좀 멈췄는데 제가 조금 더 들어가, 아, 들어가면, 아, 제가 지금, 어, 잘못 눌렀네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외롭게 혼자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제 제 주변에 만약에 이쪽, 이쪽 뭐 양쪽에 한 분씩 만약에 있다 그러면 이제 약간 정면에서 좀 와이드한 샷이 되겠죠. 양쪽으로 한 분씩 만약에 있다고 하면 그분들 중에 누군가의 모습으로 들어갈 수 있죠. 근데 이제 그 약간 그룹샷 정도, 투샷 정도 그런 꼭 잡고 있다가 그분 이야기하고 있으면 다시 그분한테, 아, 죄송합니다. 지금, 어, 타이트하게 이렇게 들어가서 잡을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리고 뒷백에 보이는 이런 지금 스튜디오 시작 저희들 로고가 제가 지금 플레이를 해놨는데, 이런 곳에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그 요즘 줌 같은 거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줌을 연동을 해서 실시간으로 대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약간의 delay는 생기더라고요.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좀 전에 해봤는데 오디오에서 약간 차이가 있는데, 사실 방송에서는 그런 울림이라든가 하울림 그런 거는 없고, 어, 거의 티가 안 날 정도에 대하는, 되는 그런 상태로 이렇게 화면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피피티라든가 그런 것들을 여기서 해가지고, 어, 할 수 있는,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죠. 그리고 그 질문 중에 또 이런 질문들이 있었어요. 어, 화면이 굉장히 다양한 거는 좋은데 그 다양한 것을 실시간으로 커팅하는데 그러면 실수를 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이거 당연한 질문입니다. 오늘 또 제 컴퓨터의 화면을 잠깐 보면요, 이렇게 복잡합니다. 지금 막 이렇게 닫아놔서 그런데 몇 개 있나요? 지금 다 소스를 사용을 하지 않지만 한 오십삼 개 정도의 소스가 보이네요. 이렇게 다양한 소스에서 사실은 여기에서 그림을 보면서 이걸 커팅을 한다. 이건 지금 키를 빼놓은 건데요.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실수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실은 원하는 컷들, 미리 지정된 컷들을 사전에 정리를 해서 그 컷들을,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입력을 해 놓습니다. 어, 보통, 어, 그 방송하다 보면 그 이런, 이런 거 사용하시죠? 정면선수로 갈게요. 네. 요런, 어, 요런 게 지금 이게 스위처인데, 이, 여기서 커팅하고 막 그러는데, 전 지금 이 스위처를 사용하지 않고 있잖아요. 이거 아, 사용하지 않는 이유는 불편해서가 아니고, 여기 지금 라인을 연결해야 되는데 그럼 굉장히 앞이 지저분해지고 그러니까 굳이 이것을 사용할 수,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사용을 하지 않는 거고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사실 키보드입니다. 키보드. 키보드에 제가 원하는 키값을 미리 입력을 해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음, 여기에 보면 색깔별로 지금 제가 뭘 스티커를 붙여놨잖아요. 이게 지금 제가 원하는 컷별로 이렇게 한 거거든요. 예를 들면 이거는, 어, 지미집 타이트한 거. 지미집이라고 해봐야, 어, 타이트한다고 해도 이 정도 만약에 들어간다고 치면, 그 다음에 이거는 바스트, 그 다음에 이거는 측면, 그 다음에 여기는 좌측면. 그리고 이제 여-, 이거에 따라서 이 버튼에 따라서 이것도 저기 아까 제가 줌 아웃을 했잖아요. 가다가 멈출 때 약간 중간 사이즈, 그 다음에 다시 타이트하게 들어갈 때.
다시 줌 아웃이 될 때, 어, 이런 것들을 미리 다 입력을 해 놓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세팅하는 시간은 조금 걸릴 수 있지만, 어, 그렇게 오십 몇 가지를 동시에 화면을 보면서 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사실은 제가 오늘보다 한, 음, 이, 삼 일 먼저 이런 것들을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오늘 원래는 이렇게 앉아서 하려고 한, 한 게 아니고 제가 일어서서 돌아다니면서 마치 피티를 하듯이 이 공간 속에서 이렇게 커팅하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원래는 계획을 했었어요. 그랬는데 사실 제가 주문한 게 좀 늦게 와서 좀 전에 왔거든요. 그게 뭐냐면 요, 요거예요. 이거 뭐 이 제품을 홍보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이런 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근데 국내에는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구매를 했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 키보드를 대신할 수 있는 미니 키보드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지금 제가 누르면 커팅이 되자, 되잖아요. 지금 비슷한 컷인데 커팅이 되잖아요. 그런데, 어, 이것도 역시 똑같이 입력을 해놓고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누르면 마치, 어, 그 공간에서 자유스럽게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제, 어, 저 같은 경우는 좀 익숙할 수 있는데 출연자들의 경우에 이런 버튼을 만약에 사용을 한다고 하면, 어, 피피티 화면, 좀 전에 지금 뒤에 있는 로고가 나오는 저런 화면에 바라보면서 현장에서 이렇게 피티를 하거나 영상을 설명하거나 이런 장면을 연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그 매일 뉴스 끝날 때쯤 일기예보를 보다 보면 진행하시는 분들이 방송국마다 약간 차별이, 약간 차이가 있긴 하지만 뭔가를 꾹꾹 손에 들고 누르는 모습들이 보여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런 장치인데, 어, 방송국에서는 무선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실은 방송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유선을 사용을 하고요. 그 피피티 이 프리젠터 있잖아요. 그건 이미 나와 있잖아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넣어서 돌리니까 그런 식으로 사용하면, 어, 훨씬 그 공간감 있는 이런 화면을, 어, 원하는 대로 훨씬 더 다양하게, 어, 운용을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런 질문도 하시더라고요. 그 지난번에 제가 그 이런 세트를 일일이 다 만들면 너무 돈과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어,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한다. 그런데 사실 그 구매를 할, 하는 컨셉이 나하고 안 맞는 게 있으면 못 쓸 거 아니에요. 근데 사실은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너무나 종류가 많아요. 야외, 실내, 어, 그, 그 뭐 부엌이라든가 사무실이라든가 도서관이라든가 박물관이라든가 화랑이라든가 그런 컨셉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그것을 응용해서 뭐 키를 파가지고 다른 이렇게 화면을 넣을 수도 있지만 정말 거기에는 없는 독특한 것들은 만들면 됩니다. 사실 저희들이 방송국에서 그 세트 디자인 한 거 보면 화려하게 보이지만 큰 물건은 그렇게 만들기가 어려운 건 아니에요. 세트는 당일날 지었다가 촬영하고 그걸 해체하잖아요. 저는 그거 굉장히 잘하는 게, 어, 저는 스튜디오 프로그램을 많이 해봤어요. 어, 대표적인 게 지금 없는 프로그램인데 케이비에스 퀴즈 대한민국을 이천이 년도에 기획에서부터 시작해서 한 사 년 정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매주 그런 커팅을 하면서 디자인도 많이 바꾸고 그런 것도 했었고 그 외에도 다른 프로그램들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스튜디오에 대한 어떤 커팅에 대한 것들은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노하우가 많은 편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이렇게 사용하는 것들, 그 재질감들을 실제로 만들려면 굉장히 그 세트팀이 오랫동안 공들여서 하는 거지만, 어, 컴퓨터상에서 만드는 거는 한 길면 뭐 디테일까지 들어가면 며칠 걸릴 수도 있지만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시간 투자를 하면 어느 정도 왁구는 나오니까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어, 제가 이제 그 전화 받은 절, 전화 중에 저는 이제 그걸 한번 저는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가상의 배경이 아니고 실제 공간 있잖아요. 실제 공간과 어울려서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방송을 하는 거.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가 뭐 동대문 매장에 있는 실제 전화 온 내용이에요. 그 옷 가게들 매장 있잖아요. 그런 데에서 이렇게 뭔가를 어, 배경으로 만들어 놓고 마치 거기에 와 있는 것처럼 그 앞에서 또 여기 실내에 매대를 만들어 놓고 뭔가 이렇게 그 분위기를 연출한다든가, 또 한 번은 그런 음, 게 있었는데, 어, 해, 그 팔만대장경과 관련된 것들. 그래서 저를 배경으로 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거는 지금 아이디어지만 현장에 만약에 가, 가거나 그러면 이제 지금 현재 보이는 샷 있잖아요. 샷의, 샷의 종류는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많아봐야 대여섯 가지. 정면 풀 샷, 그 다음에 측면 샷, 뭐 버스트 샷 하는 것들을 실사로 미치, 미리 찍는 거예요.
뒤에 이제 뭐 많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그런 순간에 길게 찍을 필요도 없습니다. 계속 틀어놓을 필요 없고 그것을 다시 가공을 해서 긴 영상으로 만들면 되니까 한 오 초 정도씩만 찍으면, 다양한 컷으로 찍으면 그런 걸 가지고 합성을 해서 마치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하는 그런 것도 나중에 테스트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어, 또 이제 질문 주신 것 중에 어, 카메라가 되게 좋은 거를 써야 되는 거 아니냐. 물론 카메라 좋은 거 쓰면 좋죠. 그런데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카메라 보시면 지금 정면에 있는 저 카메라가 에프에스 파이브예요. 그리고 지금 측면에 있는 양쪽 두 개는 그냥 피티제트 카메라입니다. 피티제트 카메라. 피티제트 카메라도 좀 비싸요. 어, 파나소닉이나 소니에서 나오는 것들은 사백, 오백, 막 포케이 막 되는 것들은 그런데 굳이 그런 것까지 할 필요 없고요. 어, 근데 가능하면 에스디아이로 연결이 되는 것들이 좋죠. 에스디아이거나 엔디아이거나. 지금 저기 피티제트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에스디아이, 엔디아이가 다 됩니다. 비교적 다른 카메라에 비해서 저렴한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에프에스 파이브 같은 경우는 원래 중계용으로 어, 쓸 수 있도록 에스디아이가 나와 있는 거고요. 근데 <coughs> 모르겠어요. 지금 요즘, 요즘은 제가 카메라를 구매를 안 해봐서 그 캠코더 쪽에서는 에스디아이가 많이 있는데 요즘은 디에스엘알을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미러리스나 이런 쪽으로는 주로 에이치디엠아이만 있습니다. 그것도 미니만 있는 것도 좀 많은데 어, 물론 그것도 사용하는데 큰 지장은 없어요. 그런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음, 제가 지금 라이브로, 저는 항상 무편집 무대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무슨 메시지가 왔는데 어, 그런 카메라에서는 에이치디엠아이가 밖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안정적으로 긴 저, 저처럼 이렇게 스튜디오가 좁은 공간에서 그냥 거리가 얼마 안 되면 상관없지만 야외에 나갔을 때는 조금 무리가 따릅니다. 그래서 에스디아이를 사용을 하는 것인데 어찌됐든 일반 라이브 방송 같은 경우에는 어, 좋은 카메라로 쓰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어찌됐든 앞에 있는 뭐 쉽게 대마에 건다고 하죠. 이런 거 걸어가지고 뭘 할 수도 있고 그러면 화질이 바로 그 순간에 보이니까. 그런데 지금 저처럼 이렇게 가상 공간에서 뭔가를 한다면 사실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 제 뒤에도 뭐가 없어요. 제 앞에도 뭐가 없고 다 만들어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카메라를 써서 뭐 이렇게 힘도 있게 뭔가를 할 필요가 사실은 없어요. 포커스만 잘 맞으면 됩니다. 오히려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음, 현장에서 이건 미리 만들어 놓는 게 아니거든요. 현장에 당일에 가서 이걸 카메라를 다 설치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색감을 잡는 거예요. 모든 것들을. 그때 숙달되게 잘 해줘야 되는 겁니다. 어, 제가 이거를 한번 세팅을 하는데 되게 어려움을 가, 갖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저 혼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를 대상으로 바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이 모니터를 보려면 좀 멀어서 제가 이 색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미세 조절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리고 누군가 앞에 와 있으면 이렇게 카메라를 수동으로 이렇게 포커스나 이런 것들 맞추고 빨리빨리 하는데, 그게 이제 혼자 하다 보니까 잘 안 돼서 이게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겁니다. 그 많은 질문에 대한 답변을 앞으로도 꾸준히 계속 할 거예요. 그런데 어찌됐든 그 아까 말, 말했던 세트를 어떻게 꾸미고 어떻게 되는 것이냐에 대한 것도 다음에 방송을 할 겁니다. 그런데 그냥 말하는 게 아니고 뭔가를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야 어디까지 가능한 것인지. 그리고 저도 그냥, 어, 지금 말로는 말씀드릴 수 있지만 직접 해보고 이럴 때는 어떻다, 어떻다 이런 것들을 좀 말씀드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원래는 유선으로 했었는데 이런 걸 준비하다 보니까 좀 전에 말했던 요런 거 있잖아요. 무선으로 할 수 있다는 거. 어, 그리고 이런 무선으로 할 수 있으면 굉장히 편리해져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어, 믹서, 스위처, 굳이 이런 거를 구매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실. 그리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면 좀 더 상상력 있는 방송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도 그냥 듣는 것보다는 직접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노하우들을 새로 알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다음에는 아마 세트 디자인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걸 좀 이야기를 드릴 것 같고요. 그리고 할 이야기가 많은데 또 그런 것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나는 굳이 라이브로 생방송을 할 생각은 없다. 그런데 이렇게, 어, 가상 공간에서 뭔가, 어, 촬영을 하고 난 다음에 디테일하게 후반 작업을 하는 것들은 어떻게 달라지느냐? 많이 달라집니다. 어, 사실은 생방송이라는 제약이 있어요. 그 안에서 모든 것들을 실수 없이 해야 하기 때문에 세팅이라든가 이렇게 색 잡는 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어, 후반 작업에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어, 생각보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걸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보면 배경하고 저를 실시간으로 그림을 그림 앞에 놓고 이거를 이렇게 많이 티가 나지 않게 이렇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런데 후반 작업을 만약에 한다면 제가 이런 공간 안에 그 안에 뭔가 그 위치에 있는 다른 사물처럼 들어가서 할 수 있어요. 이 개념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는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좀 드려볼게요. 화면도 좀 보여드리고. 그런데 그거는 돈을 얼마나 들이느냐, 장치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납니다. 어, 어떻게, 어떤 경우에는 현실의 카메라가 그 공간 안에 있는 캐릭터라든가 이런 것들을 같이 이렇게 현실의 카메라를 갖고 조명을 비추면 거기에 막 조명이 나오고, 현실의 조명 있잖아요. 현실의 조명을 가상 공간에 비췄는데 가상 공간에 있는 사람이 조명 받는 것처럼 변하는 거예요. 어, 요즘 그렇게까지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것들은 다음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무대본 무편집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궁금증을 풀어나갈 수 있게 저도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다만 이거 한 번씩 세팅할 때마다 <laughs> 생각보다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 뭐 누구를 어, 돈 주고 불러서 할 만한 것들은 아니어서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려서 어, 빨리빨리 업로드는 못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십 일에 한 개 정도씩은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그 뭔가 제가 느낀 거라든가 드려야 될 말씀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